예, <clears throat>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셋, 넷, BTOB. 안녕하세요, 비투비입니다. 어, 어, 나는 아니야.
아, 야, 아, 나와.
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엠카 오셨어요?
어, 됐다, 됐다, 됐다.
네, 엄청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오늘 팬싸도 와주셔서 와주 팬사인회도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, 여러분.
네네. 네, 그래요. 오늘 분위기 좋네. 나 이렇게, 오늘 여기 네, 공간도 좋고 좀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.
네.
그죠?
그러니까 어, 여기 들어오는데 카메라가 지금 한 백오십 대 있는 것 같아요.
디너쇼 약간 디너쇼 느낌이고. <laughs> 예.
기자회견인 줄 알았어. 들어왔는데 되게 막 엄숙해가지고 분위기가.
네. 오늘 뭐 오늘 저희 이제 저희끼리 네, 즐거운 시간 보냅시다, 여러분들. 네.
네, 시작해볼까요?
화이팅!
고고.
와, 서은광 진짜 와, 서은광, 와, 서은광, 와.